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예, 지금 보이시는 것은 동백나무입니다. 예, 동백나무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 한번 보십시오. 지금 잎사귀가 잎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지금 이렇게 단단하고 두꺼워요. 지금 꽃봉오리도 피었고 지금 열매도 열렸거든요. 동백나무가 열매가 있다는 것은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열매가 있어요. 제가 한번 따봤습니다. 이렇게 하나 떨어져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떨어지려고 해서 제가 한 따봤는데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매가. 이 열매도 쓰고 동백나무는 잎과 열매, 뿌리 전부 다 효능이 있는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동백나무는요, 원래 숲을 만들기 위해서 심는 나무이고요. 촉수하고 내화 수종이랍니다. 또 이 동백나무의 목재는 가구나 조각, 세공재로도 사용을 하고요. 또 동백나무 하면 동백꽃인데 동백꽃이 겨울에 피는 꽃으로 유명해요. 이 12월과 3월 사이에 주로 붉은색으로 꽃이 피는데요. 아름답고 또 열매는 아까 자기가 보여줬잖아요.
네, 예.
이 열매는 흑자색으로 익는답니다. 또 관상수로도 훌륭하고 꽃꽂이 및 꽃다발의 소재로도 널리 사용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 동백나무 열매에 있는 그 씨에는요, 식용기름이 함유되어 있고요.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높아서 식용유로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식용유 사용한 거 처음 알았죠?
아, 가능해요.
가능하다는 거. 네, 머리기름으로만 쓴 줄 알았죠.
저도 또, 예, 맞습니다.
네. 네. 또 이 동백기름은요, 염료보다는요, 매염제로 널리 쓰여왔고요. 지치나 꼭두선이로 물을 들일 때 알루미늄의 매염제로서요, 굉장히 좋고, 또 이 동백잎을 태운 재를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백나무의 잎과 꽃도 염료로도 이용할 수 있답니다. 또 이 동백나무의 약효 부위는요, 꽃하고 지금 겨울이 돼야 꽃을 볼 수 있어요. 꽃하고 잎하고 열매고요. 생약명은 산채랍니다.
산채요?
네, 산채 많이 들어봤죠?
네, 예. 산채 비빔밥이요.
네, 네. 그리고 꽃과 잎은 3월에 채취를 하고요. 열매는 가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쓰시면 된답니다.
이거 그러면은 지금 쓰는 부위가 이 꽃, 이게 꽃이 이제 겨울에 핀다고 했죠? 겨울에 피고 잎하고 열매하고, 근데 열매는 가을에 쓴다고요?
네, 네. 가을에. 네, 꽃하고 잎은 3월에 채취하시면 돼요.
아,
또 이 동백나무의 성질은요, 쓰고 차고 독은 없습니다. 한 번 사용량은요, 꽃하고 잎하고 열매 4에서 6g 정도고요. 많이 쓰면 좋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동백 열매 씨에서 짜낸 동백기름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옛날부터 머리기름으로 흔히 사용되어 왔고요. 등잔불을 밝히는 데도 이용되었답니다.
<laughs> 그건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또 정제된 기름은요, 최상의 식용유로 꼽히고요. 약으로 쓸 때는 주로 탕으로 만들어서 사용한답니다. 또 이 동백나무의 꽃은 그 한자명으로 산다라고 해가지고 약용을 하고요. 춘분, 그러니까 아까 보통 잎하고 꽃이 3월 중에 채취한다 했잖아요. 이게 그쯤에 보통 꽃봉오리가 부풀어서 꽃이 피어날 무렵에 채집을 하셔갖고 햇볕에 말리거나 불에 쬐어서 말린 다음에요, 종이봉지에 넣어서 통풍이 잘 되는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 동백꽃의 약효는 양혈, 지혈, 산호, 소종의 효능이 있는데, 이게 뭔 말이냐면요, 그 소종의 효능이 있고 또 토혈, 장풍앓이, 혈림, 타박상, 화상을 치료한대요. 이 말을 제가 풀어봤는데, 찬 성질의 약재로 혈액 속에 열이 펄펄 뛰는 것을 치료하고요. 어혈을 없애고 붓기를 가라앉히는 거다고요. 종기나 상처가 부은 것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고, 또 위에서 피를 토하는 거다고, 또 피가 나오는 치질하고 설사, 또 피가 섞인 대변을 누거나 순 피만 누는 설사, 요런 것을 치료를 하고요. 소변이 껄끄럽고 아프면서 피가 섞여 나오는 것, 또 타박상하고 화상을 치료한답니다.
피만 나오는 소변 정말 무섭네요.
네, 피만 누는 피똥을 싸는 거 제가 풀어서 좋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아, 대변이요? 아우. 아, 그래도 설명을 해야 되니까요.
네. 네, 이런 것을 치료를 한답니다. 또 이 꽃의 용법과 용량은요, 그 말린 동백나무 꽃을 4에서 9g을 달여서 복용하시거나 분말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신답니다. 외용제로 쓸 때는 분말에 마유, 말젓, 마유라는 것은 말젓이랍니다. 마유하고 고루 개어서 도포를 하시면 된답니다. 또 동백나무는 주로 운동계 질환하고요, 외상 치료에 효험이 있답니다. 관련 질병으로는 건선, 두설, 보혈, 비누혈, 어혈, 월경불순, 또 이뇨하고 인후염, 인후통, 그리고 장출혈, 종독, 출혈, 타박상, 탕화창, 토혈, 행혈 등이 있고요. 소화질환으로는 연골증이 있습니다. 이걸 또 제가 풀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피부에 하얀 부스러기가 생기는 만성질환하고요, 비듬, 또 혈액을 보충하고 조절하는 기능을 강화하고 코피가 나고 어혈과 월경불순, 또 이뇨나 인후염, 인후통, 장출혈, 독기가 강한 종기, 그리고 출혈, 타박상, 화상, 또 피를 토하는 것하고 혈액순환 촉진 등이 있고요. 소화질환 아까 그 연골증이라 했잖아요.
네.
이것은 뼈가 채 크지 않거나 단단해지지 않는 증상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아, 뼈가 약하군요.
애기가 뼈가 안 크고 또 단단해지지 않는 증상은 심각한 거죠.
약해요. 예. 그럼 걷지도 못합니다.
연골증. 네, 이런 것에 좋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아마 동백기름에 대한 이야기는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도 동백나무의 효능이 우리 몸에 좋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이 많아요. 특히 이 동백나무는 여성들한테 좋은데요. 아쉽게도 관상용으로만 알고 있어요. 꽃 피었을 때.
그러니까 저도 동백나무는 효능이 없을 줄 알았어요.
예.
그냥 아, 저 이쁘다. 그냥 뭐 예전에 그 동백 아가씨 뭐 이미자님 부른 거 보면은 뭐 그냥 그 배경 나오면서 동백꽃이 아주 이쁘게 핀 거 그것만 봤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저것이 효능이 있을 거라고는 별로 생각을 안 해봤어요.
네. 열매도 처음 봤습니다, 저는.
열매가 대추 아주 큰 거 있잖아요.
네.
그 정도만 합니다.
네.
이렇게
그렇죠. 반질반질합니다. 기름기가 있다는 거예요.
아주 단단합니다. 이건. 예.
네, 그리고 동백나무의 꽃과 잎 그리고 씨앗까지요. 이 모두가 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동백나무의 효능은 몇 가지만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동백나무 하면 동백꽃이잖아요. 지금 꽃을 못 보여드리는데, 그래서 꽃의 효능을 먼저 찾아봤는데요.
그러죠.
이 동백나무 꽃에는 탄닌하고 류코안토시아닌 또 여러 가지 등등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약용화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성분으로 본 약성을 설명을 드리면요. 꽃 속에 안토시아닌 성분이요. 항산화 작용, 항당뇨 작용, 항암, 항염, 항궤양, 혈압 조절을 하고요. 염증 억제, 소염, 항균, 노화 방지, 자양강장이 있습니다.
아, 꽃이요?
네, 이 꽃의 효능을 지금 제가 설명하는데, 네, 혈압도 조절하고 당뇨도 있고 암도 좋게 하는 것도 있고 뭐 소염, 노화 방지 이런 등등이 있고요.
아, 꽃이 자양강장이 있어요. 아, 좋네요.
동백나무 꽃의 주요 효능은 바로 이 안토시아닌 성분에 있답니다. 이 성분이 자양강장이나 아까 한 것 같이 그런 효과가 있다 합니다. 또 이 꽃 속의 사포닌이라는 성분은요, 대체로 항암하고 항염, 해열, 항당뇨 등의 우리 몸에 안 좋은 것들을 억제해주고요. 피로회복과 기억력 증강, 부신피질 호르몬 분비 촉진 등의 이런 역할을 한답니다. 또 동백나무 꽃의 효능 중 많이 알려진 것은요, 수렴과 지혈, 정장작용, 산화양열, 소종, 하열 억제 등으로 특히 탄닌이 다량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효능을 보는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아, 꽃이 저는 되게 들을 때는 꽃이 효능이 엄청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뭐, 당뇨에도 좋고, 뭐 암도 예방되고,
그렇죠. 꽃이 효능이 많습니다. 네, 네, 자연강정도 있고,
자양강장이라면은 뭐 아무래도 몸에 힘이 생기니까, 예, 남자분 여자분 힘이 생기면 피로회복에도 좋고.
그렇죠. 예, 좋죠. 또 이 나뭇잎의 효능을 또 찾아봤는데요. 이 동백나무의 잎은 곤충 변태 호르몬, 루틴, 처음 들어봤죠? 곤충 변태 호르몬이라고.
루틴이라는 말은 알아요. 눈에 좋은 거.
네. 또 움펠리페론이라는 성분이 있대요. 근데 이 나뭇잎에 들어있는 루틴이라는 성분이요, 혈관질환하고 당뇨병을 예방해 주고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젊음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답니다. 또한 염증하고 지혈, 요통 완화 효과 등도 볼 수 있는 성분이고요. 또 이 아까 나뭇잎 속에 있는 움펠리페론은요, 소염작용과 소염작용 효과가 있고요. 또 곤충 변태 호르몬은요, 강한 단백질 작용을 한답니다. 또 이 재밌는 것은 흔히 뽕나무 잎의 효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주요 성분이 동백나무 잎과 흡사한 부분이 많아서 그만큼 약성을 기대할 수 있음에도 아직 알려진 것이 적다는 겁니다.
아, 동백나무.
그 뽕나무 잎하고 동백나무 잎하고 거의 비등비등하다는 얘기죠.
아, 뽕나무 뭐 많이 쓰시는데, 예, 뽕나무는 차도 끓여 먹고 많이 차도 이렇게 좀 말려서 차도 끓이고 그러잖아요.
네, 사람들이 모르는 거죠.
근데 동백나무 잎은 솔직히 사용한 사람이 별로 없을 건데, 효능이 뽕나무 잎하고 비슷하다면은, 뽕나무 없을 때는 얘는 뽕나무는 저기 겨울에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네. 네, 얘는
얘는 겨울에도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좋네요, 이게.
그렇죠. 또 동백나무 잎에는요, 보통 이 밖에도 탄닌 성분하고요, 클로로필 성분이 있는데 이중 클로로필 성분이요, 피를 맑게 해주고요, 산성에서 알카리성으로 체질을 개선해 준답니다. 잎입니다.
아, 예, 좋죠.
대단하죠. 산성에서 알카리성으로 바꿔준답니다.
체질 변화, 예, 좋죠.
네. 또 정력 증강하고요, 면역력 증진, 체질, 건강 체질 변화 등의 효능을 볼 수 있답니다. 이 잎이 정력 증강을 한답니다.
대단하네요, 이게.
네. 또 흔히 동백나무 잎은요, 토혈하고 혈붕, 장풍하열, 혈리, 화상 등의 효과를 볼 수 있다 하여서 잎을 차로 가공하여 마시거나 혹은 패치 등으로 활용을 한답니다.
동백.
차로 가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차로 말씀이면 이게 잎이 상당히 보면 지금도 우리 말린 거나 이렇게 단단한데 좀 아주 단단합니다.
네. 네.
그 끝은 뾰족합니다. 뾰족한데 뭐 제 손이 또 두꺼워서 들어가진 않는데 이걸 차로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정력에도 좋다니까 뭐 <laughs> 남자들한테도 좋겠죠 뭐.
아만요. 예.
예.
네, 아까 그 열매를 좀 따셨잖아요.
네. 예.
그 열매 속에 있는 씨앗의 효능인데요.
네.
동백나무 씨앗은요, 올레산하고요, 글리세리드 등의 성분이 있는데, 이 올레산은요, 항암효과와 유해 콜레스테롤 제거 등의 효과가 있고요. 글리세드 성분은 보습과 수분 유지 등의 성분이 있습니다. 또 아마도 동백나무 종자유를 이용해 머리기름을 했던 이유도 이렇게 그 보습이라는 그 기능이 있어서 했던 것 같아요. 또 이런 효능으로 인해 머릿속에 생길 수 있는 염증을 억제한답니다.
예.
동백기름을 바르면.
씨앗이요. 예, 씨앗이 평양 씨앗으로 쓴 거니까.
씨앗에서 나온 그 기름이요.
네, 예.
머릿속에 있는 염증을 억제하고요. 모발을 윤기 있게 해주고, 또 이 동백류는요, 연고제에 기초하고요, 화장품의 원료, 또 올리브유 대용을 할 수 있답니다. 올리브유 우리 흔히 잘 알죠.
식류? 식류?
예, 또 이뇨제 등의 약품으로 사용되고 있답니다. 또 이 동백나무는요, 겨울에 핀다 해서 동백이란 이름이 붙었다고 하고요. 봄에도 피어서 춘백이란 이름도 불린다고도 합니다.
제가 이거 한번 씨 보여드리려고 한번 이빨로 물었거든요, 세게.
예. 아, 물지 마요.
아니, 물었는데, 아니, 보여드리려고 씨를.
예.
근데 진짜 이빨도 안 들어갑니다.
예.
진짜 깡깡해갖고.
아직 안 익었습니다.
그리고 맛이 꼭 대추 덜 익었을 때 그 맛이 좀 났어요.
또요, 이 겨울에, 아니, 얘기했죠. 또 동백은 꽃이 질 때 송이째 떨어지는 특징이 있고요. 꽃은 차로 많이 이용합니다.
아, 차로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그 동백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이 동백기름이고요. 옛날에는 열매에서 기름을 짠 동백기름을 머리를 치장하는데 귀한 재료로 썼답니다. 또 열매에서 나오는 맑은 노란색 기름은요, 오래 보관해도 변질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조선시대에는요, 이 동백기름의 생산량이 적어서 주로 왕실이나 사대부집 여인들만 쓸 수 있었고요. 일반 백성들은 그 기름을 사서 쓰기 어려워서 생강나무 등 다른 나무 열매를 활용하였답니다.
저는 자꾸 동백기름 하니까 동동구리무가 생각나요.
예, 그리고 강원도에서는요, 이 생강나무를 동백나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생강나무를요? 아, 그렇군요.
또 동백기름은요, 머리기름 외에도 식용유, 등유, 약용으로 썼고 특히 부스럼에 특효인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또 동백의 한 명으로는 아까 산다라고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 꽃차는 꽃이 피기 직전에 따서 말려야 되는 거죠. 햇볕에. 지혈제나 어혈제 치료로 쓰이고요. 또 멍든 피를 풀어주고 식혀주기도 한답니다. 또 산후 출혈이 멎지 않는 증세나 화상, 타박상 등에 쓰인답니다. 말려서 가루내서 그 우리 화상 입은데 약으로 쓰면 좋은 거죠.
또 이 동백잎은요, 모기향으로도 썼답니다.
아, 얘는 뭐 진짜 뭐 안 쓰는 데가 없네요.
태워서. 네.
그냥 모기향도 쓰고.
네. 그리고 아까 그 동백나무 있죠. 이 나무는 악기나 농기구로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단단해서.
아, 그런가 보네요.
네, 이 나무 약재 있죠. 이 나무 이 말린 약재를 한 번에 2에서 4g씩 물 200cc에 넣고 달이거나 가루로 빻아서 화상과 타박상 또는 삔 경우에는요, 그 가루로 만든 것을 기름에 개어서 한 부에 붙이면 된답니다.
네. 오, 단단하다. 예. 어떤 거, 저거, 저기, 나무를요?
네, 나무입니다.
이 나무도 효능이 있네요, 그러면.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굉장히 많죠.
예, 예, 그렇습니다.
몇 가지만 좀 추려봤어요. 너무 많아요.
예, 너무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동백나무는.
예, 지금 뭐, 말하자면 한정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동백나무가 우리 관상용으로만 좋은 줄 알았더니 이렇게 또 알면 좋은 효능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상 동백나무 뭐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뭐 사실 뭐 잎도 알아보고 뭐 줄, 뭐 뿌리, 뭐 열매 다 알아봤는데 효능이 또 제각각 또 좀씩 틀리고요. 쓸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쓸모가 많습니다.
예, 예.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자, 여기 이쁜 꽃이 피었으니까 이거 보시고, 배롱나무, 예, 배롱나무인데요.
그 배롱나무 꽃입니다.
꽃이 참 이쁘게 피었네요. 자, 저는 내일 시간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